주님이 깨닫게 해주고 싶으신 것이 무엇인가요? 새로운 삶 첫 시간부터 매시간 하나님께 물어보며 설레이는 마음으로 삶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고 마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삶 공부를 마치고 간증을 하고 있는 지금 저는 브이아이피를 전도하게 되었고 영혼의 구원, 영혼 구원의 기쁨을 맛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저에 대해 원하시는 것인가요? 물으며 확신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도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말주변도 없고 강요하는 것도 안 좋아하고 바쁘고 자녀도 어리고 사람들과 만나는 시간들도 아까운 것 같고 등등 어, 너무 이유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주고 있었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에 대해 담대함을 갖고 전하게 되었고 또 수업이 많이 줄어 바쁘지 않게 되면서 어린 아이들, 어린 자녀 때문에 그 학부모들과 자주 교제하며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만남의 시간들이 값지고 기다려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항상 삶공부 시작과 함께 영적 공격들도 장난이 아니었는데요. 이번엔 더더욱 영혼구원에 대한 사역자의 비밀이 숨어 있어서인지 더더욱 그랬습니다. 그래서 목장 식구들과 함께 하라고 권하시는 것 같습니다. 부부싸움, 목장 식구들과의 갈등, 사업장의 교사 교체 등으로 인한 문제 등 십이 주 동안 많은 시험의 순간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주중에 삶 공부책을 성실히 읽지 못하고 여러 문제들에 눌려 있, 있는 적도 있었지만 강사님과, 강사님의 기도와 목장 식구들의 기도로 벼락치기로나마 숙제 안에 있는 기도들을 붙들며 할 수 있었고 새로운 삶 강의 시간에 집중하게 하시어 놀라운 비밀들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새로운 삶 공부를 통해 새롭게 깨닫게 된 정-, 개념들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구약을 쭉 개관해 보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결국 이미 그러나 아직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한국교회의 아픔과 타락과 문제들, 교회의 회복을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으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한 가정교회를 만나게 한, 가정교회를 실현하는 우리 은혜영성교회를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목자 목녀로 헌신을 놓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사건이요 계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나에게도, 나에게는 엄청난 해답과도 같은 거였습니다. 전 기독교가 너무 편협하고 이기적이며 배타적인 부분이 부끄러웠습니다. 잘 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는 종교 생활이 아닌 하나님의 사건으로 지금도 나를 통해 일하고 계시고 태초에 계획하셨던 것을 이루시라는, 이루시는 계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 이것들을 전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강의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우리 모두는 리더요 사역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을 바라보며 새롭게 가치관을 정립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대로 영혼을 살리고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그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로 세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새로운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겐 어떤 은사들을 주셨을까? 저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은사를 가졌습니다. 또 은사대로 직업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어, 화평케 하는 유머도 주셔서 사람들에게 분위기 메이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은사들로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한 달 동안 저에게 일어난 사건들을 보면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의 영혼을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통해 효주를, 효주 셋째가 다니고 있는 유치원에 치유라는 아이에 대해서 관심과 사랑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치유, 치유 엄마 손소진 자매와, 어, 교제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아이를 낳고 심한 우울증과 관절 통증병의 고통이, 고통으로 참을 수 없는 괴로움이 있다고 호소를 들었으며 그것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목장 식구들에게 기도 부탁도 하게 되고 함, 어, 함께 기도하여 우리 교회에 와서 어, 저번 주에는 예수 영접 모임을 받으셨습니다. 요즘 손소진 자매의 고백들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주님이 자기와 함께하는 것이 느껴진다며 고백하는데 참 감사하고 눈물이 납니다. 사실 영혼구원의 간증을 하려고 해서인지 어젯밤에도 남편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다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손소진 자매가, 그러나 손소진 자매가 걸려서 마음을 다잡고 마음에도 없었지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난 너무 연약하고 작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니 전도자로 선포하고 나아가려고 합니다. 남편도 더 잘 섬기고 말입니다. 간증하기까지 기도해 주신 우울 우리 목장의 식구들과 목자 목녀님, 또 함께한 울 사, 새로운 삶 식구들, 강사님, 또 목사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네.